안녕하세요. 저는 경제적 자유를 위해 절약하는 일상을 담는 평범한 30대 워킹맘 파이브입니다. Good morning. 오늘은 명절 연휴 토요일 아침이고요. 점심에 동생 집에 가기로 해가지고 잡채거리 좀 사가지고 잡채해서 가려고요. 또 명절이니 느낌은 내야 되니까 5일 동안 회사 안 가기 너무 좋다.
나도 유치원 안 가고 싶어.
<laughs> 같은 마음이지, 그지?
근데
가자, 얼른.
아빠, 우리 갔다 올게.
입장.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가?
한 개씩 사, 그럼. 엄마. <laughs> 인형 뽑기야? 그치?
야, 응.
그치. 손이 덜덜 떨리.
응? 밥을 먹고.
오늘 아침은 곰탕 한 팩이랑 만두로 만두국 후다닥 끓여 먹으려고요. 완성. 잘 먹겠습니다. 일단은 속이 좀 안 좋아서 죽으로. <laughs> 또 만들어줬으니 텀블러에다가 커피 한 잔씩 합니다. 딸 이거 남은 거 엄마 조금만 먹어도 돼? 3개만.
같이 먹자.
고마워. 이거 같이 먹어? 알았어. 양파가 다 맵구나 이게.
지금 성가대 옷이야? 성가대 노래 부르려고?
모르고 비싸긴 하네. 어?
그 드라미스 얼굴 많이
정말 I love you.
보세요. 꼬마 셰프. 맛있어? 완성. 와, 대용량이다. 아, 나가면서 보니 기분이 좋구만.
기분이 좋아지지.
이쁘다.
기분이 좋아.
대산시장 나와.
너무 이쁘지, 딱.
와우, 서울 도착. 와. 배내적으로 있나요? 아, 축하합니다. 가자, 가자. 아. 와, 오늘도 성별 알 수 있는 날이구만. 자, 이모가 딸일까 아들일까? 우린 핑크 입고 왔으니까 딸? 오케이.
하얀색 하면 아콩입니다.
하나, 둘, 셋.
셋, 아콩!
아콩아!
야, 대박! 애를 위해서 아콩. 영국이 애초야.
아들이래. 나 핑크 옷 입고 왔네, 야. 야우, 맛있겠다. 난리 났다. 대게에, 소고기에, 회에, 생선에.
우와.
야, 축하합니다.
야, 브라보, 축하.
짠.
또 맞네.
왔다, 왔다, 아싸.
오케이.
파란색.
나 용돈이 안 들어.
혹시 네이버로 안 돼.
특이하게.
아니, 갖다 대봐. QR을 갖다 대봐. 그렇지. 그 아래 번호 나오지. 그 노란색. 그렇지.
야.
아니, 야.
뭐 이렇게 놀래?
와.
잠깐만.
5,000원 됐네.
5등 된 거 아니야?
우와, 세개 됐다. 세개 됐다. 세개 됐다. 5,000원.
이야.
5,000원.
이거 로또 하나. 로또, 로또, 로또. 내 로또. 아, 이거 맞는지 안 맞는지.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이씨, 지금 쓰레기 냄새.
아니야? 뭐가 색깔이 뭐가 나와요?
찾았어, 일단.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니야, 세 개 다. Good morning. 일요일이라 모닝 업로드를 또 하려고 합니다.
하늘 너무 예쁜데? 오늘 구름 봐봐.
아, 예쁘다. 요즘 솔미 서울 다녀보니까 어때?
산책하느라. 아, 귀여워. 서울 땅 좋지?
서울 풀은 어때? 금방 썰어 나오지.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그냥 양념, 들기름 양념 찍어만 먹어도 맛있겠다.
뜨끈뜨끈해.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 크다, 커. 어머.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래, 이제 하나씩 건져 먹기 좋지?
그치. 왜 달지?
이 맛이야. 콩이 달아, 원래. 맛있다, 그치? 그냥 먹어도 맛있다. 잡채는 끊어지지 않는 게 생각이라.
맞아. 엄마 방금 서울에서 왔고, 이거 엄마가 좀 챙겨주신 소고기랑 전복, 오이 이렇게 들고 서해 가려고요. 오. 가자. 아, 다시 가자.
다시 나서자. 2차전.
자전하러 가자.
너 딱 산에 걸렸어. 너무 이뻐.
대박.
<gasps> 진짜 땡그랗다.
아, 색깔 예쁘다.
맛있겠다. 일로 와. 색깔 있는 거 와서 먹어. 이리 와.
깨뜨려 맛있어.
여기 와서 앉아.
빡빡 닦아야지.
말도 들어가는 거야?
말 들어가. 왜 출연하고 싶어요? <laughs> 아버지 출연하고 싶어? <laughs>
와, 잡다, 잡다, 잡다.
뭐 걸.
되겠다.
오케이. 오, 좋았어. 그게 맞지. 오, 오, 잘 두는다.
먹겠습니다.
야.
커피 한 잔 시켜가지고 전부장 가지고 왔어요. 안녕히 계세요. 오, 그럼 가볼까? 이야, 여기
어디?
와, 멋지다. 이런 곳 있다, 그치?
어.
이 영상이야.
이렇게 인테리어를 우리 집에 있는 걸 똑같은 거 쓰잖아.
우리 집에 있는 거다.
이렇게 인테리어 잘하는 사람들은 뭐 안다고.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 아우, 좋으십니까? 마지막 물놀이. 너구리 한 두 마리 몰자.
너구리 살아있어.
자, 이제. 이거다, 그죠? 어제 사 먹은 거, 이거. 이거죠?
어.
맛있더라, 이거.
네네, 긴 거.
맛있겠다.
이렇게만 16,000원
집에서 먹어. 됐어요.
먹어야지.
우와, 재밌겠다.
오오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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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아, 재밌겠다.
자.
옐로우 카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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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어? 다시 돌아오고. 어메?
갖다 버려.
우리 참 건전하게 논다 그랬어. <laughs> 우리 같은 가족이 없대.
그러니까 너무 진짜. 이야.
우방구!
야, 계속 먹는다.
또 해볼까?
5kg 증가. 뜨거워. 어쩌. 너무 배불러. 하늘 예쁘네. 뭐랄려?
아, 안 돼. 3시간.
아직도? 내일 가자 그냥. 와, 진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했더니 진짜 토마스 기차다 얼굴. 내일 가? 내일 갈까?
어디? 더 많이 닦고.
내일 가. 하루 더 먹어.
자, 2차전 시작하자. 우리의 방을 빌지?
통통한 걸로 들어봐.
어떻게?
자, 나는 거 먼저 봐봐. 이것이 터트려. 먹어도 돼?
아, 비빔밥.
밥 먹자, 밥 먹자, 얼른 밥 먹자, 얼른 와라.
먹자. 빨리 와.
다 떴어.
비렸어? 어. 어, 진짜 졸렸네.
금방 돌리네 또.
오늘 집에 왔고요. 오랜만에 주방에 또 왔습니다. 네, 점심은 요걸로 만둣국 끓이고 용가리 해가지고 간단히 먹으려고요. 어머니께서 또 단호박을 챙겨주셔가지고 단호박도 좀 찌려고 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어. 매운지 몰라. 방금 몸무게를 한번 재봤거든요. 5일 만에 2kg가 올라갔는데 우리 아이들이 또 과자를 좀 남겨놔가지고 이제 안 먹으려고 했는데 또 마침 뚜껑이 없어가지고 먹어치워야죠. 우리 하이브님들 댓글 보면서 휴일 연휴를 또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해주세요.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오늘 저녁은 짜장 떡볶이 해주려고 합니다. 다짐육 좀 남은 게 있어가지고 같이 넣으려고요. 사리면 얼른 오세요. 맛있게 먹자.
엄마 근데 나 이거.
맛있다. 날 맛이 어때? 맛있어? 그래.
진짜 파는 거보다 맛있어.
<laughs> 얘들아, 우본 거 같아. 빨리 와봐. 왔어, 왔어? Yes, yes, yes. 이거 어제 너무 재밌어가지고 딸내미 명절 용돈으로 샀어요. 경시대회 하세요? 네, 이야. 어이구, 잘 드네. 분리수거하고 연휴를 마무리하자. 가자. 오, 잘하네. 어? 굿모닝. 모닝입니다. 오늘 아침은 간단히 사과나 챙겨서 가려고 합니다. 명절에 많이 먹은 죄. 빵도 하나 챙겨야겠다. 꽉 안 닫으면 튀어가지고 또 튀죠, 이렇게. 오늘은 조금 빨리 나왔거든요. 회사 가서 조금 여유롭게 편집하려고 빨리 나왔습니다.
단팥빵이거든요. 출근. 그래도 조금 시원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laughs> 다녀오겠습니다. 대박. 대박스. 왜 그러지? 퇴근. 오늘은 15,509. 남편이 오늘은 약속 있다 그래가지고 바로 아이 데리러 가려고요.
오늘 엄마가 싸준 꼬르꼬르 먹고 싶은데.
그래, 그걸로 먹어. 집에 왔고요. <laughs> 저녁은 이거 짜장 조금 남아가지고 이거 데우고 후라이 해가지고 딸이랑 먹으려고 합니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이건 엄마가 이번에 해주신 무장아찌인데 진짜 맛있어요. 짜장이랑 잘 어울려.
짜잔.
요거 장아찌 하나씩. 지난주에 가계부가 일주일이 밀려가지고 이제 9월도 한 10일 정도 남았는데 잔액이 45만 원 남았습니다. 우리 딸도 만들었어요. 여기 우봉고 산 거, 그리고 무지개 붙였어요.
무지출 붙인 거예요.
이것도 이거 만져보세요 한번. 계산기에 3만 원 적어보세요. 3, 0, 4개. 계산기에 3만 원 적어보세요. 3만 원에서 만 원을 빼면 2만 원.
이만!
그렇지. Good morning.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이제 9월 재산세 납부하고 출근하려고 합니다. 책상에 앉았는데 딸내미 써놓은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오늘 아침은 요거 찬밥 털고 계란이 딱 2개 남아가지고 간장 계란밥 해서 후다닥 먹으려고요. 간장 계란밥 할 겁니다요.
짜잔. 아, 진짜. 이발 잘했나 보자. 음주 이발. 왜 이렇게 맛있지? 여기 딱 이 진미채만 있으면 두 공기 순삭. 클리어. 오늘 아침은 제가 좋아하는 김짬부님 채널에 이전 영상들 이렇게 짜깁기해서 올려주신 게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거 들으면서 출근하고 있습니다. <laughs> 강추 강추. 강추 강추. 출근. 가자 가자.
카드가 지원이 되시면 출근이.
대박. 점심 먹고 차에서 쉬다가 다시 일하러 가려고 합니다. 비가 많이 오네요. <laughs> 오늘은 같이 일하는 언니 버스 정류장까지 태워주느라 카메라를 좀 늦게 켰어요. <laughs>
노란색 노즈를
휘발유 단가가 많이 내려가지고 1,500원대네요. 1,579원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께서 3개 주셨는데 1개 남았거든요. 주말에 간식으로 먹어야겠어요. 이거는 조금 알이 굵고 좀 딱딱한 그런 옥수수여가지고 최대한 미루고 지금 맨 마지막에 먹으려고 남겨놨어요. 이번 주말에는 비도 오고 하니까 꼼짝 말고 집에서 보내려고요. <laughs>
응. 안녕. 잘 자.
엄마 하이파이브.